자, 영어 천재 2 8과 강의 시작할게. 그들의 마지막 프로젝트로 학생들은 남선생님의 수업에 있는 주고 있다 그룹 발표를 한국의 문화에 대한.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추측해 보세요. 이것이 무엇인지. 명사절에 오는 간접의문문 의주동 쓰는 거 한 번 더 기억해주고 <clears throat> 이것은 팀 스포츠입니다. 그것은 뭐뭐였습니다. used to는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뭐 이런 표현이야. 예전에 올림픽 게임이었습니다. 한 발 앞서는 것은 의미합니다. 너의 패배를. 운동선수들은 사용합니다. 긴 줄을. 그치, 한 발 앞서는 거. 한 발만 지나가면 줄다리기 지니까 그 얘기인 것 같아. 그렇습니다. 정답은 줄다리기 혹은 tug of war입니다. 이것은 주제입니다. 우리 발표의. 여러분 모두는 must have pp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이 게임을 했음에 틀림없습니다. 최소한 한 번은. 왜냐하면 그것은 줄다리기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강조구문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바로 줄다리기이기 때문입니다. 종종 대미를 장식하는 것이 학교 운동회의. 나는 여전히 기억합니다. 그 긴장감을 내가 느꼈던 형용사절 직전에 당기기 시작하기 직전에 내가 느꼈던 기쁨의 순간 그리고 실망의 순간이 또한 잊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연결어 언제든 나올 수 있겠지. 이것은 단지 학교 행사가 아닙니다. 2015년에 줄다리기는 더해졌습니다. 원래 add A to B인데 수동이 되면서 A가 빠진. 어디에 더해졌냐? 유네스코의 무형문화유산으로 무형문화유산 리스트 뭐, 유산 목록에 등재되었습니다. 제목 하에. 무슨 제목? Tugging Ritual and Games 줄다리기 의식과 게임이라는 제목 하에. 우리가 조사할수록 이 문화적 유산을 우리는 때가 되겠다. 조사할 때 우리는 배웠습니다. 많은 새로운 그리고 재미있는 사실들을. 그래서 이제 뒷내용은 다 이거에 대한 대답이겠지. 아, 구체적 진술이겠지. 줄다리기에 대한 새롭고 재미있는 사실들 해서 이제 글이 시작이 될 거야.
아무도 모른다. 모릅니다. 정확히 언제 줄다리기 전통이 시작되었는지 한국에서. 하지만 우리의 조상들은 또 나오네. must have pp. 수행했음에 틀림없습니다. 줄다리기를 수백 년 동안. 그래서 hundred, thousands, thousand에 s가 붙는 경우는 지금처럼 of가 있는 경우밖에 없다는 거. 첫 번째 역사적 기록은 등장합니다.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 쓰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동국 여지승람에. 자, 그래서 참고로 본문 2는 줄다리기에 대한 여러 가지 사실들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줄다리기의 시작. 이 책은 말합니다. 그것이 널리 인기가 있었다고. 줄다리기겠지. 중앙 그리고 남쪽 한국에서 어떤 곳? 쌀농사가 흔했던 형용사절. 줄다리기는 생각됩니다. 역시 regard A of B인데 A as B인데 미안. regard A as B인데 수동이 되면서 A가 빠진 구조. 스포츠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의식으로도 생각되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이지. 스포츠의 역할과 의식의 역할을 했던 줄다리기. 스포츠로서의 역할이 이미 당연한 거고 의식으로서의 역할이 이제 뒤에 구체적으로 나와. 줄다리기 의식 동안 여러 개의 행동들이 보통 수행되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그래서 이제 여러 개의 행동들에 대한 또 예시들이 나오지. 줄 만들기, 행사 개최하기, 줄 당기기, 그 다음에 특별한 이벤트를 무대에 올리기. 여기서는 연출하기로 행사 연출하기 이렇게 돼 있네. 게임 이후에 어떻게 보면 순서대로 만들고 행사하기 전에 세레모니 하고 의식을 거행하고 그 다음에 줄다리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행사 연출하기, 뭐 축하 행사 이런 거겠지. 줄다리기는 또 나와 must have pp. 완벽한 방법이었음에 틀림없습니다. 돕는 사람들을 협동하도록 그리고 증진시키도록 조화를 그리고 화합을 공동체 안에서. 그래서 이제 6번에서 나오는 거는 줄다리기의 의미가 되겠지. 화합과 조화.
아, 5번은 여러 가지 행동들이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기에만 체크하면 될 것 같아. 한국에서 많은 마을들은 현재 완료. 소중히 여겼습니다. 이 전통은. 그리고 몇몇 마을에서는 예를 들어 기지시 영산, 삼척, 감내, 의령 이런 마을에서는 개발시켰습니다. 그것을 develop A into B 흥미로운 축제로. develop이 타동사로 쓰이고 있네. 그래가지고 소중한 문화유산인 줄다리기. 내용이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특정 한 문장을 주제문으로 삼을 수가 없어. 그 다음 3페이지. 이 슬라이드를 보세요. 무엇을 이 로프는 무엇처럼 생겼습니까? 이 로프는 이렇게 되겠네. What like가 세트처럼 와야 된다는 거 기억해주고 줄다리기의 줄은 다양합니다. 그래서 자동사로 쓰였어. 모양에서 디자인에서 지역마다 from A to B. 줄 사용된 영산에서 기지시 줄다리기에서 더 작은 것이 그것에 부착된 채로. 자, with O, OC, O가 OC인 채로 과거분사 부착된 채로 OC 자리에 분사 오는 게 포인트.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림을 그리자면 로프가 이렇게 있는데 더 작은 게 부착됐대. 이렇게 붙어 있거나 이렇게 감겨 있거나 코일처럼. 어쨌든 그것은 거대한 지네처럼 생겼습니다. 아마 이렇게 부착되어 있으려나? 아마 너의 그 교과서에는 있겠지. 그래서 이게 독특한 이 두 도시의 로프의 특징이야. 굵은 선이 있고 거기에 작은 선이 부착 여러 개인가 봐. 작은 선들이 작은 줄들이 부착되어 있는 형태. 로프 사용된 감내 줄다리기에서는 만들어졌습니다. 개처럼 보이게 표현하기 위해 참가자의 바램을 더 많은 개를 잡고자 하는. 그래서 줄다리기 줄의 다양한 모양들에 대한 내용이 두 개 예시로 나오고 있어. 게임이 끝난 후에 사람들은 어떤 지역에서 자릅니다. 로프를 cut A into B 더 작은 조각들로. 그리고 가져갑니다. 그 조각들을 집으로. 참고로 홈이 부사기 때문에 to home 안 쓴다는 것도 기억해주고.
그 다음 그들은 던집니다. 이 줄 조각들을 지붕 위로 혹은 매답니다. 그 조각들을 문에, 그들의 집에. 몇몇 사람들은 믿습니다. 왜 이런 짓을 하는가? 이 로프가 가져다 준다고. 좋은 뭐 생산. <laughs> 잠깐만, 추수라고 해야 되나? Harvest. 여기서는 추수라고 돼 있겠지? 풍년. 좋은 추수니까 풍년. 풍년, 건강, 그리고 평화를 가져다 준다고. 어디에? 그들의 가족에. 흥미롭게도 기지시 줄다리기 로프는 믿어집니다. 자, be believed to 부정사, 뭐뭐라고 믿어진다. 중요한 숙어니까 반드시 외워야 돼. 돕는다고 믿어집니다. 커플이 아이를 가지도록. 그 다음에 요통이라 되지, 등 아픈 거, 요통을 치료하도록. 그러니까 아이가 갖는, 잠깐만, OC라고 보기엔 구조가 좀 그래. 아이를 갖게 돕는다고, 요통을 치료한다고 이렇게 보는 게 낫겠네. 그 다음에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가족에게 그 줄다리기 줄을 소유한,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줄다리기의 줄의 다양함 그리고 줄다리기와 관련된 미신들의 구체적인 예가 그 다음 8번까지 연결돼 있지. 뭐 7, 8번 하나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3번 끝나고 본문 4번. 지난 4월에 나는 참가했다. 기지시 줄다리기 행사에 열린 과거분사 당진에서, 충청남도의. 처음에 나는 믿을 수 없었다. 내 눈을. 이 줄의 사이즈가 믿을 수 없었다. 엄청 여기 나와 이제 엄청 굵어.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그것은 로프는 대략 200m 길이었고 1m 두께였다. 200m 길이, 1m 두께, 무게가 나가면서 40톤 이상의 병렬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였다. 그리고 당겼다. 그 진의 로프를 이기기 위해. 비록 두 팀이 애를 썼지만 그들의 최선을 다했지만 그것은 나의 팀이었다. 우승했던. 얘도 강조로 보면 될 것 같아. 나의 팀이 바로 우승했던 것이었다. 강조 구문으로 보면 이렇게 되겠지.
사실 연결어. 어떤 팀이 이기는지, 자, which가 명사절로 쓰이는 특이한 경우니까 잘 외워놔야 돼. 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다. That 그렇게라는 부사로 쓰인다는 걸 기억해주면 돼. 전통에 따르면 참가자들은 나뉘어졌다. Be divided into, divide A into B인데 A가 빠진 거지. 두 팀으로. Township을 뭐라고 해서 해석하면 좋냐면 마을에 따라라고 됐구나. 마을에 따라. 수상으로부터 온 한 팀, 북쪽 팀, 그리고 다른 팀, the other 팀이겠지. 그리고 the 쓰는 거, 나머지 하나를 가리킬 때 the를 붙이지. 수하에서 온 남쪽 지역인, 이렇게 끊어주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본문 4는 직접 참가했던 기지시 줄다리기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첫 번째 특징은 줄의 사이즈가 어마어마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승패에 대한 게 나오는데 승패에 대한 거는 다음 페이지 구체적으로 나오지. 5페이지. 그들은 말한다. 나라가 평화로울 거라고, 만약 전자팀이 이긴다면. 수상팀이 이긴다면 나라가 흥할 거라고 말한다. 그리고 또 말한다. 그것은 좋은 풍년, 좋은 수확, 풍년이지. 풍년을 가져다 줄 거라고, 만약 후자가 이긴다면. 전자 수상팀, 후자 수하팀. 그래서 이제 어떤 팀이 이기는지는 안 중요하다는 게 이유가 이거였어. 팀의 어떤 승리에 따라서 나라의 평화냐 아니면 풍년이냐가 결정되는 이런 뭐랄까 전통이 있었다는 거지. 나는 기뻤다. 내가 알게 되어서 내가 도왔다는 것을. help 뒤에 목적어 자리에도 원형이 올 수 있다는 거. 당연히 to도 되고 ing는 안 되고. 풍년을. 아주 멋있었다. 가진 주어. 경험하는 것을, 것은 전통 한국 문화를 협동의 정신 속에 있는 무엇보다도 재밌었다. 그래서 이제 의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협동, 이제 줄다리기는 너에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자, while preparing our presentation. While 부사절 접속사 뒤에는 원래 주어 동사가 와야 되지만 지금처럼 분사 구문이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얘를 주어 동사로 살리자면 while we were preparing 이렇게 하면 되겠지. 우리는 배웠다, 알게 되었다. 줄다리기가 독특하지 않다고. 한국에서만 혹은 다른 아시아 지역들에서만, 즉 서양도 있다는 소리겠지. 하지만 연결어. 한국 줄다리기 의식은 반영한다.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그리고 병렬 구조 기여해왔다. 현재 완료 자동사. 어디에 기여해왔냐? 화합과 하나됨, unity. 통합이라고 해야 돼. 화합과 통합에 기여했다. 공동체. 중요한 것은 의미상 주어 우리가 inherit, 뭐라 상속, 전달, 계승, 아, <laughs> 계승 좋네. 계승해서 더 발전시킨다는 것이다. 우리의 전통 줄다리기를 미래 세대를 위해서. 이렇게 어떻게 하지? 미래 세대를 위해서 줄다리기를 계승 발달시킨다는 것이다. 오케이. 이거는 이제 남은 사람들의 우리의 임무다라고 정리를 또 할 수 있겠지. 우리의 임무는 무엇인가 그러면 계승과 발달, 발전. 자, 이렇게 해서 주요 부분은 끝나고 뒷부분은 이제 further reading 할게. 넌 어쩌면 생각할지도 모른다. 줄다리기가 단지 놀이터 이벤트라고, 어린이들을 위한, 혹은 운동이라고, 어른들을 위한. Team spirit을 발전하는 것을 도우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help 뒤 목적어 자리에도 원형 부정사. 사실 in fact가 보통 80% 정도는 보충 설명이고 가끔 20% 정도 역접이 나오거든. 지금은 역접으로 쓰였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하지만 이런 잔잔바리가 아니라 실제로 이 줄다리기는 팀 스포츠였다, 올림픽에서의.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이거야. 올림픽 종목으로서의 줄다리기. 그런 유치한 놀이가 아니다. 대단한 올림픽 종목이었다. 그래서 however이 어울리는 거야. In fact가 지금은 역접의 의미로 쓰이고 있어. 좀 독특한 경우지.
흥미롭게도 한 나라가 보낼 수 있었다. 한 팀 이상을 올림픽에. 되게 흥미롭지, 그지? 그래서 좀 구체적인 올림픽 종목으로서의 줄다리기의 특징을 좀 체크해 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그것은 얻을 수 있었다. 다양한 메달들을 이벤트에서. 예를 들어서 미국은 우승했다. 땄다. 세 개의 메달을 1904년에 올림픽 게임이 세인트 루이스에서 열렸을 때, 개최되었을 때 수동. 영국은 우승했다. 모든 땄다 모든 메달을 1908년 런던 올림픽에서. 줄다리기는 올림픽 이벤트가 더 이상 아니다. Not anymore. Anymore 땡겨가지고 no longer로 바꿀 수 있어. Is no longer an Olympic event. 이렇게 고칠 수 있다는 거야. 하지만 연결어 있다. 국제조직이 헌신된 수동. 원래 dedicate A to B인데 A가 빠지고 수동이라 가지고 to B가 온 거야. 홍보하는 것에 헌신된 뭐를? 줄다리기를. 그것은 이 조직은 개최한다. 세계 챔피언십을 매년. 그리고 애쓴다. 열심히 get 일단 try to 뭐뭐 하기 위해 애쓰다. 그 다음에 get O OC O가 OC 되게 하다, 하게 하다, 되게 하다인데 과거분사가 왔으니까 되게 하다겠지. 그리고 애쓴다 열심히 줄다리기가 포함되게 하기 위해 다시 올림픽 종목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좀 체크해 둘 만한 거는 이 국제 조직도 있다. 이 조직은 희망한다. 줄다리기가 자기 오래된 영광을, 줄다리기의 오래된 영광을 회복하기를. 우리는 곧 응원할 수 있게 될까? 우리의 전통, 우리의 국가대표 줄다리기 팀을 위해 금메달을 따도록 올림픽에서는 뭐 그냥 마지막에 붙는 부연 문장 정도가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8강도 끝.